자, 우리 요리를 시작해볼까요? 초록향이 살아있는 맛도 싱싱하고 아삭아삭한 채소들부터 달콤향이 넘쳐나는 코를 유혹하는 풍성한 과일들까지. 과연 셰프의 선택은? 무슨 요리? 버려진 미나리 줄기가 새로운 요리가 되는 순간. 식사이클링, 푸드 업사이클링. 무로 김치 담고 무로 국물 내고 결국 무 윗동만 남았다면? 버려진 식재료의 뜨거운 컴백. 식사이클링, 푸드 업사이클링.
제가 만들었지만 참 맛있네요. 먹을 수 있는 식재료가 음식물 쓰레기로 많이 버려지고 있습니다. 셰프로서 참 안타까운데요. 버려지는 식재료가 새로운 요리로 탄생하는 식사이클링 레시피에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